정부 세종청사가 내려온 지 칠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달라지지 않는 모습이 있습니다. 걸핏하면 공무원들을 서울로 불러올리는 국회 행태인데요. 행정 비효율을 없애겠다며 서울에 있는 장차관 집무실까지 없애겠다는 말이 나오지만 국회 세종의사당 없이는 개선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서울방송센터 김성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상임위원회가 열리는 국회 본관입니다. 회의를 위해 새벽부터 세종청사에서 달려온 정부 세종청사 공무원들로 발디딜 틈이 없습니다.
질의 입수야 질의서 답변이 써야 하잖아요. 그렇다면 새벽 한 다섯 시까지 씁니다. 쓰고 나서 곧바로 집에 못 들어가고 이제 한 다섯 시쯤 출발하는 차가 있어. 그렇다고 장착하면 되거든요. 밖에서 보고 그렇지.
정부 세종청사 장차관들은 국회 상임위 출석은 물론이고 올 들어 삼십여 차례나 국회에서 열린 고위 당정회의 참석으로 틈만 나면 세종청사를 비우기 일쑤입니다. 지난 일월 문재인 대통령은 정부 세종청사 공무원들이 수시로 서울로 올라가는 행정 비효율을 없애고 세종 중심의 근무 환경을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오랜 서울에 있는 장차관 집무실을 연내에 폐쇄하겠다는 방침도 나왔습니다. 민주당 이해찬 대표도 이 같은 문제점을 들어 충청권 당정회의에서 국회 세종의사당 규모를 확대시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국회 의사당 설치하는 게 생각보다 규모가 의외로 커질 것 같습니다. 정부 부처 중에서 삼분의 이가 지금 세종시로 옮겨가는 거거든요.
세종시에는 열여덟 개 정부 부처 중 열한 곳이 있고 다음 달엔 과학기술정보통신부도 세종으로 이전해 명실상부한 행정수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 걸핏하면 서울로 올라가야 하는 상황에 세종청사 공무원들의 속앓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회가 여전히 행정 비효율의 주 원인으로 꼽히면서 국회 세종의사당 설치를 서둘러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티제이비 김성민입니다.